내가 참말로 진짜 제대로 하긴 제대로 했는가 봐요. 요라고 또 우리 어머니 밥상을 다 받아보고. 아따. 이것이 뭐대요? 이거 볼라고 아니요, 볼라고? 아, 언니, 이렇게 귀한 것이 어디서 왔대요?
네 그래도 바닷가 살았다고 물고기 이름 좀 안다이야.
당연하죠. 아, 그러고 본게 또 성균이가 또 물고기라면 환장을 하는디 걔가 또 물고기 귀신이잖아요.
내 안 그래도 성규이 생각이 나가 안 했나. 글마가 물고기 억수로 좋아하는데.
아, 근데 언니 아버지는요? 아버지 아직 주무세요? 아, 깜짝이야. 아, 아버지 언제부터 거기 계셨대요? 아, 또 놀래라. 아버지 괜찮아요? 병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고 싶었지만 늘 미안하다고만 했던 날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
야, 예? 너희 시티폰이라고 들어봤냐? 아, 당연하죠. 아, 그거 모르는 사람도 있대요. 아버지, 제가 아무리 군대에 있었어도 들을 거는 다 듣고 산다니까요, 아버지.
지우고 버리고
역시 아주 혁신적인. 내가 아버지 살다 살다 그렇게 불꽃같이 짧은 생을 살다 간 물건은 처음 봤다니까요. 아니, 대가리를 이렇게 조금만 굴려봐도 아, 이건 도대체 말이 안 되는 물건이다라는 걸 다 알 것인지, 아, 굴지 않아요? 근데 여기에 속아가지고 뭐 이렇게 돈을 막 투자하고 막 이런 등신들이 많다 그러더만요. 세상은 넓고 등신은 많다. 그죠, 아버지? 아, 뭐야?
사랑하던 말 빌어 그리 아파할 줄 몰랐어. 미안해 라고 안아주고 싶지만
앉아라. 얘도 밥 먹어라.
예, 어머니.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
아버지 그 돈 많이 넣었어. 이 시티폰에. 다시 한번 얘기 꺼내면 너 내 사랑 죽여버릴 거야.
아, 저기 근데 그 형님 원래 내년까지 부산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? 언제 올라왔대요?
와 임마, 나는 뭐 부산에서 너 평생 살았으면 좋겠어?
그 형 지도 교수님이 서울로 올라오셨대. 그 새로 생긴 클리닉 대장 되셨거든.
아니 강아지 요새 그 집에 맨날 들어온다고 그러더라. 어? 그 다이다이랑 그 연애한다고? 늦게 배운 도둑질 그 밤샐 줄 모른다더만. 일찍 일찍 땡겨 이 새끼야. 어른들 걱정하신다.
형님, 어저께 나정이가 형님 만난다고 한 새벽 2시나 된게 기어 들어오대요.
밥이나 처먹어 이 새끼야.
엄마, 내 국도.
아이 가시나야, 네가 직접 떠물어. 네 엄마 바쁘다.
그러게 누가 시티폰에다가 1억에다 쳐넣으라 카더나.
1억? 헛발라 꼬라박으셨구만.
와, 몰랐나? 알고 보니까 우리 엄마가 은행에다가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5천이나